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 사주 한번 보죠. 이게 참 이런 사주를 보면 제 입장에서는 참 부러운 사주입니다. 제 사주하고는 너무 많이 다른데 왜 그러냐면은 월지의 진월이죠. 그러니까 갑진년, 무진월, 병신일, 신묘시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사주는 진월에 모를 심는 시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논이 있습니다. 논에다 물을 지금 채웠죠. 왜냐하면 진중계수가 있으니까요. 신중임수도 있고 좋습니다. 진월인데 모를 많이 심었어요. 왜 많이 심었냐? 진토 속에 을이 있거든요. 여기에 또 을이 또 있습니다. 시에 을이 또 있어요. 엄청 모를 빽빽하게 많이 심었는데 이게 뭐가 이제 잘 자라면 되는 겁니다. 청명하고 지금 곡우의 계절이죠. 그러니까 모를 심었으면 우리가 모를 언제 심습니까? 시골에서 비 오는 날 심나요? 아니면 맑은 날 심나요? 맑은 날 심어야죠. 맑은 날 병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병화가 잘 키워주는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진토 속의 을이 또 묘목 속에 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신금하고 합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게 아주 좋은 합입니다. 좋은 합, 물질적인 합, 돈이 되는 합. 그러니까 합도 가치가 있는 합이 있고 합해봐야 별 의미가 없는 합이 있는데 이런 사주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진중의 을을 뭘로 볼 거냐? 이게 돈이에요, 돈. 이게 돈이 되는 글자입니다. 이게 진토 속의 을이 이 신금이 돈이 아닙니까? 이거는 이제 수확을 하니까 수확했을 때는 이게 또 돈이 돼요. 그래서 이 병화가 갑, 무, 병으로 갑무, 병의 구조인데 이게 이 진토 속에 있는 이 을이 바로 인기가 되는 인기. 사주에 을이 있으면요, 이거 전부 인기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남자일 경우에는 거의 여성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여자가 많이 따라붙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여자를 멀리 하려고 해도 알아서 여자들이 병화씨 하면서 좋아요 하면서 이렇게 달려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만물의 중심이 돼버려요. 이 병화가. 이 중심이 일간이 되면 이런 게 좋은 사주입니다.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병화일간들이 사주가 상당히 좋은 사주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남자라면 이게 병화로 태어난 게 참 좋은 거예요. 일간으로. 뭐 주변에 어떤 글자 다 필요 없습니다. 병화 자체가 좋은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세상을 밝게 비춰버리기 때문에, 예, 남들이 다 우러러 보게 돼 있어요. 병화는. 우리 노무현 대통령도 병화가 사주에 일간은 아니지만 좀 많이 있죠. 이렇게 이런 사주 보면 참 농사가 잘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 농사 참 짱이네. 어쩜 이렇게 모를 시골에 이제 모도 저도 심어봤지만 어떻게 이렇게 모를 참 예쁘게 잘 심었을까. 이게 이런 사주들이 그렇습니다.